안녕하십니까. 뉴스읽기 필립입니다. 이번 영상은 헤럴드 경제의 유한양행 관련한 기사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40조 원까지 확장될 것으로 예상되는 알레르기 시장을 유한양행이 새로운 먹거리 창출 사업으로 정했다고 하는데 내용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유한양행은 폐암 신약 렉라자의 뒤를 이을 차세대 주자로 천식과 두드러기 치료제를 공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알레르기 환자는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아직 치료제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를 유한양행이 공략한다는 내용입니다. 윤태원 유한 USA 대표는 지난 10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JP모건 헬스케어 콘퍼런스에서 7개의 기업과 비즈니스 미팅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유한 USA는 2018년 유한양행이 설립한 100% 자회사로 미국 내에서 오픈 이노베이션 개방형 혁신을 맡고 있는 전초기지격으로 알려졌습니다. 유한은 유한 USA 설립 후 매년 투자를 늘리고 있으며 지난 4년간 총 230억 원에 이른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올해도 추가 투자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유한양행이 한국 내에서 오픈 이노베이션 대상을 찾는다면 유한 USA는 미국에서 적절한 파트너사를 물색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한국의 투자 환경이 그다지 좋지 않지만 미국은 바이오텍에 많은 투자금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 적기로 여겨진다고 밝혔습니다. 유한 USA는 기술 도입과 기술 수출을 모두 모색하고 있습니다. 초기 바이오텍의 신약 후보 물질을 license in하고 동시에 유한이 개발 중인 후보 물질을 라이선스 아웃, 기술 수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대상은 천식 두드러기 치료제인데 현재 임상 1상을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만성 두드러기와 아토피성 피부염, 중증 천식, 식품 알레르기 등 면역 글로불린 E로 생긴 다양한 알레르기 질환이 치료 대상입니다. 알레르기 치료제 시장은 매년 급성장 중에 있으며 2026년에는 규모가 40조 원까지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치료제는 노바티스가 개발한 졸레어 정도뿐이라고 합니다. 임상이 잘 진행된다면 블록버스터 약물이 될 가능성이 높은 후보 물질이라면서 이번 컨퍼런스에서 미팅 기업들에게 이런 잠재성을 설명하고 기술 수출 논의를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유한은 얀센에 최대 1조 4천억 원에 기술 수출한 폐암 신약 렉라자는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작업을 충실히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헤럴드 경제의 손인규 기자님의 유한양행의 40조 원 알레르기 시장 정조준 관한 기사 공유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그리고 유익한 기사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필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